튀르키예 대지진으로 인한 사상자 수가 걷잡을 수 없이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현재 집계된 사망자 수만 삼만 명을 돌파했고 십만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올 확률도 이십육 퍼센트로 이전 발표보다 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토록 많은 사상자가 발생한 원인으로 튀르키예 건물들이 지진에 전혀 견디지 못하고 와르르 무너져 내린 점이 지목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연이은 강진과 여진에도 불구하고 한 건축물이 전혀 흔들림 없이 굳건하게 버티고 서 있어 외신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튀르키예가 아닌 한국에서 지은 건축물이었기에 강도 칠의 대지진에서도 굳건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본래 일본에서 지을 수도 있었던 건축물이었는데 이번 지진으로 일본이 아니라 한국의 수주를 맡겼던 게 신의 한 수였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건설사가 보여준 놀라운 건축 기술 수준에 영국 비비씨 방송국에서도 주목하여 관심있게 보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진도 칠의 대지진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던 한국의 건축 기술력에 대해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튀르키예를 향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지만 예상을 뛰어넘는 피해 상황으로 인해 구조작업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수많은 건물과 도로가 붕괴되고 수도, 전기와 같은 기초적인 인프라조차 전부 망가져 구조대가 튀르키예로 들어가는 순간 구조대 역시 구조대상자가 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을 지경이죠. 그런데 튀르키예 역시 일본이나 대만처럼 지진이 잦은 지역 중 하나였기에 평소에 지진에 대비가 되어 있을 텐데도 이번 지진 피해가 유달리 심각하다는 점이 지적받고 있는데요. 알고 보니 그동안 내진 설계가 적용되었다고 말하며 세워졌던 튀르키예 건물들이 실상은 내진 능력이 제로였다는 사실이 드러나 튀르키예 시민들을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튀르키예 사회의 만연한 부정부패로 인해 현지 건설사에선 내진 설계를 적용했다. 거짓말을 하고 내진 기준을 검사해야 할 공무원들이 건설사의 뇌물을 받고 눈을 감아주면서 이번 대참사로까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과자로 지은 것처럼 완전히 무너져버린 튀르키예 건축물들 사이에서 전혀 지진의 영향을 받지 않은 듯 우뚝 서 있었던 거대 건축물이 있어 여러 외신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바로 튀르키예에 존재하는 세계 최장 현수교 차나칼레 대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튀르키예 다르다넬스 해협을 가로질러 아시아와 유럽을 잇는 길이 사 점 육 킬로미터의 거대한 다리가 완성됐었습니다. 세계 최장 현수교 기록을 갈아치운 차나칼레 대교는 기존 현수교의 기술적 한계라고 여겨졌던 주경간 길이 이 킬로미터를 뛰어넘은 최초이자 최대의 현수교로 현대 토목공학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는 건축물인데요. 주탑 사이의 거리가 이천이십삼 미터에 주탑의 높이는 에펠탑보다 높은 삼백삼십사 미터로 기존 일 위였던 일본의 아카시 해협대교를 제치고 최장 현수교 일 위 자리에 올랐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리의 건설을 맡은 곳이 대한민국의 건설사들이었습니다. 튀르키예는 이천이십삼 년 건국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주탑 간 거리가 이천이십삼 미터인 현수교를 건설할 계획을 세웠었습니다. 게다가 역사상 최초로 아시아와 유럽 대륙을 물리적으로 잇는 구조물로 성공한다면 세계적인 랜드마크가 될 것이 분명한 건축물이었는데요. 하지만 고도의 토목 건축 기술을 필요로 하는 고난이도의 프로젝트였기에 모두가 난색을 표하고 있을 때 적극적으로 나섰던 곳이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기존 현수교 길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던 일본을 제치고 한국이 일 위를 차지하겠다는 포부를 담아 한국의 대형 건설사 두 곳이 팀 이순신을 결성하고 수주전에 나섰었는데요. 하지만 당시 경쟁자였던 일본에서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수주전에 총력을 다하고 있었기에 입찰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됐었는데요. 당시 일본은 차나칼레 대교 수주를 받기 위해 아베 신조 총리가 튀르키예의 에르도안 대통령을 만나 직접적으로 도와달라 언급하고 국토교통성 장관을 현지에 파견할 정도로 필사적이었는데요. 그런 일본을 제치고 팀 이순신이 세계 최대, 최장 길이의 현수교 건설을 수주할 수 있었던 건 일본 측에 비해 무려 이십 개월이나 짧았었던 한국의 공사계획 덕분이었습니다. 무리하게 공사기한을 단축시키기 위해 부실하게 지을 게 아니냐는 의심이 들 수도 있지만 당시 수주전에 뛰어든 한국 건설사에서는 이미 튀르키예의 유라시아 해저 터널과 한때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였던 보스포러스 삼교를 극히 짧은 시간 만에 완공하여 개통한 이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본을 상대로 수주전에서 승리한 팀 이순신은 건설 일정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공사를 진행하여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다리를 완성하여 개통할 수 있었습니다. 개통식 당시 한국에서는 김부겸 국무총리가 국빈급 대우를 받으며 참석했었는데요. 앙카라 숙소에서 대교 개통식이 열리는 차나칼레까지 이동하는데 튀르키예 부통령의 전용기를 제공해줬을 뿐만 아니라 에르도안 대통령이 직접 김 총리를 맞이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또한 공항에서 개통식 현장까지 에르도안 대통령과 같은 차량을 타고 이동했으며 현장에서 튀르키예 시민 수만 명의 환대를 받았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이 보여준 놀라운 결과물에 깊은 감명을 받았었던 것 같은데요. 반면 한국이 차나칼레 대교를 성공적으로 완성했다는 소식에 일본에서는 튀르키예가 바보 같은 선택을 했다. 일 년만 두고 보라지. 한국을 믿은 어리석은 튀르키예라며 질투 가득한 저주를 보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태로 일본이 아니라 한국 건설사를 선택했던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본래 차나칼레 대교의 완공 일자는 튀르키예 공화국 건국 백 주년에 맞춘 이천이십삼 년 시월로 예정되어 있었는데요. 하지만 느린 건 못 참는 한국인들 덕분에 예정됐던 완공일보다 일 년 칠 개월이나 빠르게 다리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다리가 구조적 안정성을 갖춘 상태에서 지진이 발생했었기에 이번 지진을 무사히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일본이 다리 공사를 수주했었다면 아직도 건축을 진행 중이었을 텐데요. 만일 그렇게 됐었다면 지진으로 구조물이 뒤틀려 공사 기간이 배로 늘어나는 건 물론 아예 처음부터 다시 지어야 하는 사태가 발생하게 될 수도 있었습니다. 튀르키예의 입장에선 한국이 건설 수주를 맡았던 게 천만다행이었던 것이죠. 지진의 피해를 전혀 입지 않은 다리의 모습에 외신에서도 관심 있게 보도하였는데요. 비비씨, 씨엔엔 등을 비롯한 외신들은 한국 구조대가 튀르키예에서 활약하고 있다는 소식과 수많은 튀르키예 건물들이 무너졌지만 한국에서 건설한 다리는 지진에도 끄떡 없었다고 보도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비비씨 특파원이 지진 현장을 향해 이동하던 중 영상으로 담은 차나칼레 대교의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This bridge is built over the Dardanelles Strait, being the longest suspended bridge in the world. With a length of two thousand twenty-three meters, this bridge will surpass the Akashi Kaikyo Bridge from Japan by thirty-two meters, thus becoming the longest bridge in the world.
강도 칠의 지진에도 불구하고 굳건한 모습의 튀르키예의 모든 건물을 한국에서 지어줬어야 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튀르키예에서 구조작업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한국에서 파견된 국제구조팀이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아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장에서 활약하고 있는 구조대뿐만 아니라 튀르키예를 위한 구호물자 기부행렬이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튀르키예의 생색내기식 도움을 주려다가 대놓고 면박을 당했다는 소식이 외신을 통해 보도되어 큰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입원한 환자나 재난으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한 선물로 센즈바로라고 부르는 종이학 천 마리를 접어 실로 연결한 것을 만드는 전통이 있는데요. 큰 재난이나 사고가 터졌을 때마다 수천 개의 종이학 더미를 위로의 선물이라고 보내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당장 식량이나 식수, 구호물자가 필요한 재난지역에도 구호물자 대신 종이학들만 보내 처치 곤란한 짐덩이만 되지 피해자들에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자기만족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었는데요. 실제로 동일본 지진 당시 일본 전국에서 밀려든 종이학 더미에 구호품을 놓아두어야 할 창고를 종이학을 보관해두기 위해 사용했어야 했을 정도입니다. 그저 선행을 했다는 자신의 만족감을 충족시키기 위해 피해자들에게 오히려 민폐가 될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일본 내부에서도 쓸데없는 짓을 해놓고 자신이 좋은 일을 했다고 느끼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아주길 바란다. 처치 곤란한 걸 보낼 때는 상대방이 정말 원하는 것인지 확인한 후에 하자라며 성찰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지난해에는 러시아의 침략으로 고통받는 우크라이나 사람들을 위로한답시고 종이학을 보냈다가 국제적으로 무수한 비판에 직면했었는데요. 이에 일본 칠십사 대 총리 다케시타 노보루의 외손자이자 가수인 나이토 다이고는 우크라이나에 종이학을 보내는 것은 정신 나간 짓이라며 그럴 여유가 있다면 아르바이트로 돈을 벌어 우크라이나에 송금해주는 게 낫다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욕을 먹고도 정신을 못 차렸는지 이번 튀르키예 대지진에 또다시 종이학을 보내려는 움직임이 나타나자 주일 튀르키예 대사가 직접 나서 필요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튀르키예 대사는 상황이 어느 정도 안정된 뒤에 천 마리 종이학은 심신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빵과 물도 없는 이 시기에 천 마리의 학이 와도 곤란합니다. 라고 밝히며 일본의 종이학 기부를 거절했습니다. 육이오 당시 참전국으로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피를 흘려주었던 튀르키예 사람들에게 이제 우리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이미 골든타임인 칠십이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 구조대원분들은 기적을 바라며 흙더미를 헤치고 먼지를 들이마시며 생명을 구하기 위한 싸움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부디 더 이상 지진으로 인해 추가 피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며 대한민국 구조대원 여러분들도 다치는 일 없이 무사히 귀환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